네, 여기는 작년 구월 사일에 심어놓은 감초들이에요. 이렇게. 근데 지금 이 땅을 보시면 땅이 굉장히 딱딱해요. 이렇게 돌처럼 딱딱해서 예, 감초가 숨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얘들을, 딱딱한 애들을 부드럽게 이렇게 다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, 이 부분이 숨을 쉬어야 되는데 숨을 못 쉬게 딱딱히 굳어 있잖아요. 응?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톡톡톡톡 해서 부드럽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 위에를. 이게 한참을 파도 어우, 흙이 막 딱딱해요. 네, 어렸을 적에 우리가 엄마들 보면은 작물에 이게 막 북 돋는다고, 풀도 매지만 북 돋는다고 이렇게 긁어주잖아요. 이게 작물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지금 얘도 보면은 이렇게 긁어 놓으니까 흙이 부실부실하니 훨씬 더 좋죠. 근데 이쪽에 보면 아주 딱딱하잖아요. 이렇게 딱딱하면 작물이 당연히 잘 못 자라겠죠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번씩 쿡쿡쿡쿡 찔러서 땅을 아주 부드럽게 해서 작물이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요. 작년 겨울에 이거 낙엽을 덮어놨거든요. 낙엽을 덮어놔서 그런지 땅이 아주 굉장히 부실부실하니 좋아요. 음, 그래서 보면은 부실부실하죠, 흙이. 굉장히 좋아요. 이것도 보면 다, 아우, 숟가락이 안 들어가요, 숟가락. 음? 그러니까 딱딱한 애들을 오늘은 전부 이 많은 친구들을 흙을 전부 뒤집을 겁니다.